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죠. 마태복음 4장 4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 한번 따라서 합시다. 모든 말씀. 모든 말씀으로 살리라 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다 하시죠. 왜 그럴까요? 왜 사람이 떡으로만 살 수 없을까요? 그 이유는 사람에게만 영혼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자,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아니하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됐다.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됐다. 그 말입니다. 다른 피조물들과 사람이 다른 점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들판에 초목이 나거라 라고 하시니까 저들은 올라왔어요. 근데 사람을 주님께서 지으시고 그리고 생기를 집어넣으셔서 사람을 살아있는 영적 존재가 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육신의 양식으로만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가 하셨다고요? 이 말씀을 누가 하셨어요? 예, 모르시죠? 예, 그러니까 제가 필요해요. 예수님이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여러분이 믿고 있고 제가 믿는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를 위하여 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부연 설명을 다 빼버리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믿으시나요? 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의 생명을 위협하는 바람과 바다를 꾸짖어 잠잠하게 하셨죠. 이 장면을 목격한 당시의 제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으로 할 수 없는 일을 그 자리에서 행하셨어요.
놀라는 것에서 그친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이분이 누구신가? 이분이 어떤 분이신가 도대체? 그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은 오늘 이 본문의 이 장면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구시며 어떤 분이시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여러분, 그냥 담담합니까? 하도 여러 번 읽어서 다 알고 있는 거라서 담담해요? 천만의 말씀이요. 우리들에게 현실로 다가오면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감사할 것이고 어떤 사람은 피눈물 흘리는 후회를 할 거예요. 여러분, 배가 바다에서 전복되면 굉장한 위험에 처하고 죽는다는 걸 다 상식적으로 압니다. 그런데 실제로 배를 타고 바다에 나가서 배가 전복되어지는 그 상황에 있는 사람은 갇혀진 그 문을 열기 위해서 그 유리문을 깨뜨리고 그 문을 열기 위해서 손을 사용할 때 손톱이 다 빠져나가고 살점이 다 떨어져 나가고 뼈가 드러나서 긁어도 문이 안 열려도 아픈 줄 모르고 그를 긁는 거예요. 실제가 되면 그렇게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이렇게 편안하게 예수님이 그런 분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오늘 이 장면 속에 내가 그 안에 같이 들어가서 그 주님을 믿음 안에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신 그분을 우리가 그냥 친구 만나듯이, 동네에서 지나가는 이웃집 아저씨 지나가는 사람 만나듯이 그렇게 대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대해서도 안 되고요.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면 무서워서 벌벌 떨었어요. 무슨 특별한 말씀이 없었어도, 그 어떤 행위를 안 하셨어도, 누가복음 8장 26절 이하를 보면 그들이 갈릴리 맞은편 거라사인의 땅에 이르러 예수께서 육지에 내리심에 그 도시 사람으로서 귀신 들린 자 하나가 예수를 만나니 그 사람은 오래 옷을 입지 아니하며 집에 거하지도 아니하고 무덤 사이에 거하는지라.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무저갱으로 들어가라 하지 마시옵소서 라고 와서 쫓아와서 구합니다.
여러분, 왜 귀신들이 그렇게 떨었을까요? 예수님을 봤을 때. 그 귀신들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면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그 예수님에게 어떤 권세가 있는지를 알기 때문에 귀신들은 벌벌 떤 거예요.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특별히 해주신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28장 16절 이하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라고 말씀을 해줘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 땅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분이 하나님이시니까요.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당신 이 말씀을 하신 것은 예수님 자신이 바로 내가 하나님이야 라는 것을 선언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지고 있어. 예수님이 그렇게 선언하셨어요. 예수님 자신이 그렇게 선언하셨지만 예수님의 선언 이전을 보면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했던 고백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은 진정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고백을 했어요. 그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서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분명히 깨달은 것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이시라는 걸 깨닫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 고백을 한 사람들은 예수님하고 가까이 지내는 친분이 있는 그런 사람들만이 아니었어요. 도리어 그 고백을 했던 사람들 중에 보면 만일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이 맞다면 큰일 날 사람들이 그런 고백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자면 예수가 육신으로 세상에 계실 적에 예수를 괴롭히고 예수를 박해하고 예수를 죽였던 사람들. 마태복음 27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여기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라고 고백하는 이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백부장과 무덤을 지켰던 사람들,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그렇게 고백을 했다고 그러죠.
여러분, 이 사람들이 예수를 죽인 사람들입니다. 여기 뭐라고 그래요? 예수의 무덤을 지키던 자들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들을. 왜 이 사람들이 예수의 무덤을 지켰을까요? 그때 당시에? 마태복음 27장 62절에 보면 왜 그들이 무덤을 지켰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봅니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라면서 지킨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무덤을 지키고 있다가 무엇을 보았냐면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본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의 부활은 역사적 사실이고 우주적 사실이기 때문에 이 예수님의 부활을 본 사람들은 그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자기가 비록 예수님을 죽였다 할지라도, 죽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죽은 예수님의 시체를 무덤에 장사 지내고 무덤을 지켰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동조했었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난 후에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믿는 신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서도 믿지를 못하면 그 사람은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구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의 부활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강력하게 믿음의 증거로, 믿을 만한 증거로 주신 하나님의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는 믿음의 증거로 주신 것이 예수님의 부활이에요. 성경이 그 사실을 말하고 있잖아요. 사도행전 17장 31절입니다. 다 같이, 이는 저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한 날을 작정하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로 주신 것이 무엇이라고요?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심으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것이 이 세상 모든 사람으로 믿을 수밖에 없는 믿을 만한 증거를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증거가 있는데도 믿질 못하면 그 사람은 가슴을 찢어가면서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구해야 합니다. 살려달라고.
여러분, 묻겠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믿으시나요? 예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육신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나요? 믿는 사람이 하늘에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 그분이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런 권세자라는 사실 또한 믿으시나요? 아멘. 여러분, 이 세상은 그분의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을 믿고 살아야 하는 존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인 되시는 그분께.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수님이 어떤 권세를 가지셨다고 말씀하셔요? 친히 사람을 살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죠. 이 말씀은 생명을 주시는 권세를 가지셨다는 뜻입니다. 그러하신 예수님은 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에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심을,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수도 없는 표적들을 나타내시면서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에 보면 자연을 다스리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누가복음 4장에 보면 수도 없는 불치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고쳐내셨습니다. 누가복음 4장에 보면 귀신들을 다스리는 능력을 보이시죠. 생명을 다스리는 실제 현장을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많은 사람들에게 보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1장 43절에 보면 죽어서 장사 지낸 지 나흘이나 돼가지고 모든 몸이 다 썩어서 체액이 흘러나와 냄새가 풀풀 나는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이런 능력도 행사하셔서 예수님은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그렇게 삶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 권세, 바로 하늘의 권세, 땅의 모든 권세, 죽은 자도 살려내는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말씀으로만이 아니라 실제 생활 속에서 예수님은 그렇게 보여주신 거예요. 그 예수님은 당연히 다른 권세들도 다 가지고 계셔요. 병 고치는 권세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귀신을 내어 쫓는 권세 예수님에게 있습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는 권세 예수님으로부터 우리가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있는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이 권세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것입니다. 원수를 물리치는 권세 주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는 권세 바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거예요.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권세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권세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5장 21절을 다시 한번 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 다 같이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심같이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할렐루야. 어떻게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을 하신다고 그래요? 어떻게 예수님께서 아버지께서 하시는 그 일을 아들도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고요. 성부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삼위로 존재하시는 한 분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요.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어떤 사람을 살리신다고 그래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을 살리신다고 그러죠. 예수님이 원하는 사람. 아버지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시지 않느냐? 아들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살리느니라. 예수님께서 당신이 원하는 자들을 살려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원하는 자들이 누굴까요? 요한복음 11장 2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무릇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예수님께서 살려내실 자가 누구인지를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한테나 생명 주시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고 순종하는 신자에게 하늘의 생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은 믿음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여기서 말하는 이 믿음은 그냥 믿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믿음은 구원받는 참 믿음이 있음을 말씀합니다. 또 하나의 믿음을 말씀하고 있죠. 거짓 믿음, 가짜 믿음이 있음을 말합니다. 거짓 믿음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이 믿음은, 구원받는 믿음은 아무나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셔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믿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심을 분명히 알고 그분을 여러분의 주로 믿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선포를 하시면서 예수님이 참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이 있었어요. 사람들이 예수님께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그 생명, 예수님께로부터만 받아야 하는 그 생명을 사람들이 받지를 않는 거예요. 요한복음 5장 40절에 보면 이 생명을 받지 못하는 이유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볼까요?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생을 얻으려면 예수님께 와야 해요. 여러분, 예수님께 온다라는 게 뭘까요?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는 것을 말해요. 예수님께로 오지 아니함으로 이 영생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왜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오지 않을까요? 예수님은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늘의 권세를 가지신 분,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 그분 자체가 하나님이신데 왜 그분에게 영생을 얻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분 앞에 그분과 좋은 관계가 맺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인데 왜 사람들이 그분에게 나오지 않을까요? 로마서 1장 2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각자 그 사람들의 마음이, 그 생각이 하나님 믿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은 강제로 믿게 하지 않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강제로 예수님을 믿게 하시지 않으세요. 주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죠. 전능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 70억 인구를 다 예수 믿게, 순간적으로 그렇게 예수 믿게 할 수도 있으신 분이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안 하신다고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서 예수 믿게 해서 유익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마태복음 63장 53절은 예수님께서 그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다 같이, 너는 내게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시느냐? 예수님을 핍박하고 제자들을 괴롭히고 하나님의 하시는 그 일을 박해하고 방해하고 훼방하는 그 악한 무리들, 얼마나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어려움을 겪으셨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 가운데서 제자들이 그 괴로움에 너무너무 힘들어하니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씀하잖아요. 주님, 저들을 한 번에 좀 쓸어버리시옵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아버지께 구하여 12군단이 더 되는 천사들을 일시에 보내서 이 모든 자들을 한 번에 쓸어버리지 못할 줄 아느냐?
여러분, 이러하신 주님은 이 세상 사람들을 오늘 다 예수 믿는 세상 사람으로 주님 앞에 굴복시킬 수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그렇게 해서 그들이 영생에 들어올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자로, 오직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인격자이신 하나님, 곧 우리를 하나님을 닮은 인격자로 만드셔서 우리의 의지로 그 예수님을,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 하나님의 은혜에 의해서 예수님을 알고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인식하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그분이 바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 전능자요 권세자라는 사실을 알고 우리는 그분에게 지음받은 당연히 그분을 섬겨야 할 사람인 줄 인식하고 우리 개인의 의지로 그 예수님 앞에 믿음으로 굴복할 때 바로 그 믿음이 구원받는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는 우리의 입술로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을 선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믿으십니까? 정말 믿습니까? 정말 부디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믿는 사람은 뭘 하게 돼 있어요. 뭘 할까요? 그분을 알므로 인하여서, 여러분, 아는 사람은 절대로 모르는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분을 의지하고 살게 됩니다. 예수님을 의뢰하고 살게 됩니다. 그분을 인정하고 살게 됩니다. 어떻게 인정하고 살아요? 그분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분이 바로 나의 생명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목표가 내가 정해서 살아야 되는 것이 아니고 나를 지으신 그분에게 나의 목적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분에게 여쭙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분의 지도를 받으면서 그분의 명령을 받고 그분의 지도를 받으면서 순종하면서 사는 이러한 삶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에게 약속하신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을 의지한다. 그건 예수 믿는 거잖아요. 예수님을 진정으로 믿는 사람은 예수님을 의지하고 예수님을 의뢰하고 삽니다. 그런 사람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어요. 예레미야 17장 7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그러나 무릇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여호와를 의지하며 여호와를 의뢰하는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근데 그 복이 어떤 복일까요? 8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그는 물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뿌리를 강변에 뻗치고 더위가 올지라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그 잎이 청청하며 가무는 해에도 걱정이 없고 결실이 그치지 아니함 같으리라 하는 복입니다. 주님의 능력이, 이런 능력이, 이런 복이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의뢰하는 사람에게 역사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은 하늘의 권세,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믿는 사람들을 살리시는 권세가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병을 고치시는 권세, 귀신들을 물리치는 권세, 우리들에게 있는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는 권세, 원수를 대적하고 승리하는 권세, 그리고 이 세상의 모든 악과 불의한 것들을 심판할 권세를 가지신 권세자이십니다. 그 예수님만을 믿고 의지하면서 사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복 있는 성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바로 여러분과 저의 주인으로, 우리들의 하나님으로, 우리들의 주인님으로 그렇게 믿고 있음에 감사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When the oceans rise and thunders roar, I will soar with you above the storm. Father, you are king over the flood. I will be still, know you are God.